됐다. 진짜 개웃겨.
수비쌤 그대로
아니 뭐야? 센터백 센터백.
김정수.
저 저
정수다.
니가 그 전력을 짜가지고 똑같은 놈이 또 세운다 혼자 다 뺏기고.
누가 보네?
전수 존나 안 좋아. 전수 존나 안 좋아.
정신 같은 소리를 가져. 야, 좆됐잖아 벌써. 어, 어, 뭐야?
뭔가 존나 오오오오 왜 저로 찬 거야?
아, 저 먹혔어야 되는데. 아이 미친. 아, 씨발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 근데 어차피 잡아 못 어차피 어차피 못 잡는데 왜 저로 찬 거야?
아니 지난이.
아니, 누가 짰어?
그러니까 우리
빌드업 하는 걸 안 올리고.
아니, 전술
전반은 진짜
추갈못이야 박진영.
누가 짰냐고. 짜냐고 물어봤잖아.
오!
짬 좀 먹었다.
방금 차는 검지잖아.
아니 씨발 내가 누가 짰냐고 물어봤는데 혼자 차내를 왜 얘기하는 거야?
재민이 영향 뭐야? 벌써부터 영향 진짜 개억울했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심판!
잘 봤어 잘 봤어.
아, 조용히 해! 아니 수비 왜 다 바꾸는데 갑자기? 아니
진짜 멍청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네.
다 써야 이렇게 그러는 거야.
아니 약간 마인드가 멍청해.
비기만 해도 돼?
그냥
비기만 해?
인정.
지지면 안 돼.
하고 이십 분 시간 동안
어차피 안 먹히잖아.
자기가 그냥 내가 그냥 초반에 잡자마자 바로 누울게 그냥.
야, 근데 약간 오늘 약간 이수빈의 그날인데?
어,
그니까.
야, 뭐해? 어? 아니 씨발! 아, 아 장애인 새끼들 무슨 좆 같은 걸 잡았어.
수비 안 날리잖아.
야! 아니 뭐해?
일 번, 일 번 이기면 너네 가망이 없잖아. 이 번은 그냥 떨어지잖아.
이반 씨발 한 육 대 영 이지랄 해야 돼.
밖에서 어디 있지?
아니 근데 왜 미드필더를 세게 한 거야? 뭐야? 왜, 왜 존나 못하던 시절로 돌아간 거야? 어제 우리한테 져서 그래?
아니 애초에 이거 맞고 해야 했어.
우리가 어제 이겨가지고.
그럼 우리가 그냥 잘하는 거야.
공격에 힘을 너무 줬는데 진짜로.
그리고 여기는 일반 수비를 세게 해가지고 우리가 존나 세잖아. 상황 판단이냐.
저는 어디까지 가? 오른쪽 옆에 있네? 아니 저 뭐야?
아니
오른쪽 톱이었다.
우리가 너무 세잖아.
저는 그런 거 몰라.
아 진짜 오른쪽 좀 없어.
이번에는 왜 안 뛰냐?
나 이거 뚫리면 좆대.
어.
오른쪽 없어.
현우 볼게.
야, 이.
유수빈 존나 잘하는데 오늘.
뭘?
공박 공 밟고 넘어오는데 그냥.
야, 방금 방금 정원 넣었죠?
에?
아, 병신 승리. 에?
에?
야, 김승래!
아니 웃고 있는데?
김승래 슈트! 왔다!
나이스!
왔다!
김정우!
왔다!
김정우!
승리!
아, 세레머니 세레머니.
김정우!
나이스 야, 야, 김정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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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니 침투 뭐야?
오케이! 야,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야, 방금 패스 야, 패스도 뭐고 침투도 뭐야?
가보자!
확실히 그 피부색.
그니까. 야,
아 적어도 그날인데?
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어.
육 번, 육 번!
나이스 헤더.
오케이! 야, 홍찬호! 행미 새끼 왜 안 뛰냐고, 저 새끼 자꾸.
제대로 안 하는데?
아니야.
아, 약간 이수빈 엠브이피 줄라 했는데, 아, 김정우도 약간 김정우 치는 게 좋은데.
아니 아니야 오늘. 그렇지. 김정은 유력이야.
미친 새끼 아니,
김동건 지금 미들에서 영향력 크단 말이야. 봐봐.
어, 어, 박지훈.
야!
와!
야, 저 새끼 무서워!
뭐해? 야!
와, 역대급이다. 어.
야!
그날이 생각인 거야?
아, 여기 해주면 안 되냐?
왼발을 못 쓰잖아.
보지 말라고, 미친 새끼야.
어쩔 수 없다고.
오, 좋다. 좋다.
가자! 달려라 달려라!
어우, 빠르다.
뭐야, 희도 왜 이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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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희도 왜 이래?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이 새끼 수비가 왜 없어?
아, 육 번에 안 내려와.
걷어, 처리. 왜? 없잖아. 그렇지! 나이스! 못 살리고.
이렇게 열심히 뛰는 거야.
아, 이수민! 이수민! 빨리 열심히 응원하라고.
응원하고 있는 거야 내가.
응원하고 있어?
속으로 존나 응원하고 있는 거야 이거.
어, 저 못 줘.
야, 최영민 속도 뭐야?
저거 해줬으면.
야야야!
야, 왜, 왜
야, 이 새끼
이 어.
박현우. 바짝 가야 박현우 바짝 가!
세게 해, 세게.
바짝 가야 박현우! 죽여 그냥. 야 박현우 같이 해!
아.
아이고!
아, 나이스 김정. 김정 엠브이피야, 김정 엠브이피야.
아이고 패스야.
아이.
좋아 좋아.
아니 왜 이렇게 거대 이 새끼 오늘?
아, 야.
아니 체육이 뭐야?
야, 니 어제 뭐 했어?
어제 힘을 쫙 빼고 왔네?
아이 good 패스.
어제 힘을 쫙 빼고 왔네.
아, 정우가 엠브이피 가야겠다.
야 최영규 최영규 비기면 밥 사줄게 내가.
나 나도 나도 김기현.
오, 잡아 잡아 왜?
핸들 핸들 핸들.
나갔어. 오, 좋아. 오케이 정로 좋아. 오예.
어.
그냥 올려 그냥 올려.
하나 십일인데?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일 대 영이지, 일 대 영.
아, 이 김정우 엠브이피 줘야 되나 진짜로?
아니 이미 받은 사람 또 한번 주긴 뭐하니까 김정은 한번 주는 거지 뭐.
야, 김정우 가야겠다 오늘은.
어, 나는 엠브이피 나는 왜 엠브이피 안 주냐?
맞다. 야 이거 이러면 안 돼.
이반 대 사반 엠브이피.
야 이거 끊어야 돼.
야, 우리 그때
그냥 파울해야 돼. 야 파울해야 돼.
아 우리 우리가 못했어.
아, 뭐야, 우리 잠만.
우리 영상도 안 올려줬어.
나 한번 건의해볼게 그럼.
야야야야!
야, 야 근데 왜 이관 야 이관 니들이 없어 지금.
자기가 좀 뭐해?
야 밖에서 바짝 야 바짝.
좋은데?
그렇지. 야, 앞에 앞에 주고. 그렇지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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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현우. 야 박현 수비해야 돼. 야, 야 빨리 복귀.
나중에 다 애매하지.
야, 끝났어?
네. 처리 good.
아, 검지 너무 느리다.
야, 근데 좋은데? 잘 비비는데?
야 김승래 바짝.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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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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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김승래.
어, 주민이?
재민이 왜 좋아? 근데 야 얘는 홀드가 뭐길래 저기가 만들고.
처리 처리 good.
좋은데 야 좋은데 좋은 처리다.
어, 잘, 잘 잡아, 잘 잡아.
근데 스트라이커야?
오 좋다.
어.
아.
야 파울 파울. 가자 가자.
파울.
야 왔어 왔어 왔어.
어, 왜 왜 왜 어떻게 어떻게
아니 왜?
아 이거 아니지.
어떻게
아니 해야지.
아 이하지 아니지. 아니 어드밴티지
아이.
아니 어드밴티지 안 해 왜?
이거. 아니.
아, 쟤 왜 저러는데 니 한마디 때문에. 개짠치야.
뛰어 들어가, 뛰어 들어가. 빨리.
왜 저래 쟤?
아 최영도 아 최영도.
임승주 오늘 왜 안 뛰어?
어우야. 저 못해야지.
최영도 오늘 삐리삐리한데.
아마
어제랑 똑같은데.
야,
근데 오늘 뭔가 바깥쪽으로
야 벽이 너무 가깝잖아.
야, 야, 세컨 더, 더 길다.
아, 이, 이수빈 가면 뭐.
라인 왜 맞추고 있냐, 저기서?
야 김승래. 야 저기 골대 앞에 있잖아. 들어가 골대 앞으로.
라인이 제일 같은데?
아니 유수빈 저기 있잖아. 그런데 왜 저기서 있어?
아.
아니 이과인데 왜 저기
이거 그냥 골키퍼 앞에 서 있어야 되는데
아니 야 이수빈
저러면 진짜 골키퍼 앞에 서 있어야 돼.
뭐야?
진짜 왜 끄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뭐야?
저건 이겨야지.
아니 진짜
능지 이슈가 맞아.
아, 야, 쟤, 쟤 권파 판정 해야 되는데 쟤네
이수빈이 저기 서 있었는데.
공간이 있어갖고 또 벽에 붙어 있는 게.
이기려면
그니까.
뭐야?
나이스.
박현아, 야, 야, 박현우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아, 멍청한 놈.
그냥 그냥.
야, 박현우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야, 박현우, 야, 달래, 야, 박현우 달래, 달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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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줘, 현우. 왜 저기 주는 거야, 현우?
Good pass.
안, 안 급했어.
아, 이거까지 했으면 진짜 빼박 브이아이피, 아, 엠브이피인데.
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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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지금
이렇게 삐리 빠리로 가냐?
야, 박현우 수비해야 돼. 야, 박현우 태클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이러면 최경기인데 약간.
어이구.
박재훈?
또 나오네.
아이고 수비! 야, 누구야 니?
또 나오네.
나이스!
또 나오나 나기?
박재훈 병신 맞아.
야, 병신 맞아.
야, 쟤는 그날 지금 후미 중이라고.
뭘 보여줘? 경기 시작해 보여준다.
박진현 영 대 영이야?
어, 일 대일 아니야?
일 대 일 대 영.
누가 일인데?
아니야, 일 대일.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
일 대 일?
박현우 달려! 박현우 몸싸움해! 야, 같이 해, 맞자!
경기.
야, 야!
이수빈 한 골, 김정우 한 골.
와우. 야, 경기 왜 이렇게 재밌?
기다려, 기다려!
야,
야, 기다려! 야, 기다려! 뻗지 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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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자꾸 이게 뭐야?
아,
안 나갔다.
야, 야.
나갔다.
야, 김정우 진짜 아 좋은데 오늘?
아니 이거 김정우 엠브이피야.
아, 김정우 아니면 최영규야 지금 난.
확정이야. 이수빈이 한 골 더 넣지 않는 이상 김정우
그러니까.
아니 나 한 골 못 봤어.
확정이야.
아, 그 개재밌어 약간.
아, 나 두 골도 못 봤다니까.
오.
뭐야 뭐야?
뭔가 삐리 빠리만 진짜 진짜.
오! 와, 개, 야, 일반 애들 개 빨리 와. 얘네 수, 일반 애들 수비 가담이 너무 좋아.
진짜 저 쫄기 새끼 저 백패스 하는 거 봐라.
달리가 막.
뒤로 주지 마. 그렇지.
오, 지랄을 한다.
아, 굿수비, 와.
이십이 번 누구야 쟤?
야, 야, 집중해! 야, 집중!
아니 얘네가 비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네가 비기면 삼 반이야.
얘네가 비기면 삼 반, 오 반 중에 우승하는 거야. 어느 한 반이 이겨야 재밌을 것 같은데.
야, 근데 우리 몇 분 아니면 오십
이게 오십육 분까지.
오십육 분.
아, 오십칠 분이겠다.
누가 해?
안 돼.
끝까지, 끝까지 기다려, 기다려.
진짜 저 개 못하네.
그렇지.
그렇지, 그냥, 그냥, 그냥 가는 거야.
Nice!
와, 이거 넣어줄게.
Nice good touch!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도, 도, 사이드 벌려줘, 사이드 벌려주고, 벌려주고.
야, 저 벌려야 돼. 야, 범죄야.
아!
야!
노파울 노파울.
오케이, 나이스 심판.
또 파울이긴 한데 깊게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
야, 범재야. 야, 사이드로 벌려. 야, 빨리 빨리 사이드로 가. 빈 공간 찾아서. 그렇지. 그래.
이거 왜?
체력이 진짜
아니 근데 발을 살짝 들고 했으면 파울이 맞아.
오케이 오케이.
야, 미친놈 이렇게 하면
바로 넣어주면 안 되나?
아 그냥 앞에서 받고 가면 되는 거야.
아, 라인 더 올려, 더 올려.
태클 하겠다는
팀워크 존나 중요하다.
저기까지 저기까지.
야야야, 김승래. 야, 골대 앞에 서 있어봐. 그렇지.
아.
그래, 욕심 왜 이렇게 많아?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
아니 부, 그냥 골대 앞에 붙여주면 되잖아.
이건 내가 봤을 때 프리킥을 있잖아. 바로 잡을 수 있는 키퍼가 없어 제일고에. 세컨 무조건 떨어져.
이도균 있지.
아 그러면 없어.
어이구. 오케이. 형제, 형제, 형제,
언제? 언제?
야,
형제. 오케이 오케이.
어 빅맨.
나와야 돼, 나와야 돼. 현준아, 처리 처리.
아이고.
패스해라, 패스해라 좀.
좆됐지 진짜로.
아니 방금 김태형
아, 병신.
나이스.
오케이.
아 재훈아 고맙다.
아.
아, 야 오늘 체력이 왜 저래?
약해서 진짜? 삐리빠리뽕 아니야?
야, 사이드 사이드.
나이스 김정호, 나이스 김정호.
오케이. 야, 범규 너가 해봐. 야, 자신감. 아! 아, 니가 하라고. 이거 왜 줘 그걸.
야, 이 터치 좋다. 야.
아니야 김정호 쌤백이야. 김정호 쌤백이야.
아, 박지훈 병신 저 안쪽으로 들어와야지. 아.
아 진짜 잘라보는 움직임 몰라.
어.
아 찬호 나이스.
처리해야 돼, 처리해야 돼.
나이스 김정호.
아, 병신.
아 김정호. 자기야 막는 거 자기야 처리.
사이드 쭉.
어이씨.
으아! 가보자. 가보자.
바로 바로 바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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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재민아.
파울.
에이!
파울 파울 파울.
야, 이거 뭐야? 옵사이드라고?
아 반칙 옵. 아 옵사이드래 옵사이드.
반칙으로 든 거야.
근데 옵사이드는 아니었던 것 같아.
뭘 든 거야? 옵사이드면 좀 약간.
김태공! 김태공!
야, 파울이라는데?
파울이야?
파울이래, 파울.
야야, 김태공! 파울이면 흔들어줘. 어, 흔들어줘. 어이, 굿심판! 좋습니다. 아, 좋아요.
근데 심판 저런 마인드로 가야지.
인정. 야, 꼬우면 네가 심판 하잖아.
뭐야 페널티킥이야?
에, 에, 경고.
아니
옛날에
오, 피케이야?
피케이는 아닌데. 피케이는 아니야.
피케이야?
덜덜.
피케이네. 피케이네.
여름?
제발.
이게 피케이야?
야, 김정호 한다고?
아, 체육에 차면 안 돼. 체육에 차면 안 돼.
야야야.
아, 여기 자, 잘했어, 여기야.
오케이, 야, 김정호 엠브이피다 오늘.
야, 여기가 안 차네.
피케이야 이게?
진짜야 근데? 이거 야 좀 이따 이거 어차피 찍히니까 근데.
밖에서 파울한 거 아니야?
개꿀이지 뭐.
잘 모르겠는데.
밖에서 파울 당한 거 아니야?
나 잘 모르겠는데 나는. 밖에서 파울한 거 아니야?
야, 어차피 야, 우리는 좋은 거야.
아 그냥 이게 약간
너, 너 근데 밖에서 보지 않았어?
어?
밖에서 보지 않았어?
피케이 나오겠다면 저래 맞겠다.
나였으면 피케이 줬어?
근데 황시혁이라 가지고.
침착하게 하자.
어차피 이 분 어차피 이 분 이지현이 편이야.
정우는 그냥 깔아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일 대일. 근데 이
예!
야야야 세리머니 한 번 해.
에이!
아니야, 전혀 아니야.
얘네한테 한 번 졌어, 일반한테. 아, 저 신타식 저 세리머니 안 하는데?
일반한테
아까 했잖아.
너네 너네 이반 경기밖에 안 나왔어.
아, 이걸 해주는구나.
어, 일반 경기밖에 안
아니 이반은 뭐 이겼다니까.
현우야, 수빈이만 잘 봐봐. 그 박현우 처리. 오케이. 야, 처리. 그렇지, 좋아.
발목힘 봐라.
야야, 박현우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야, 해봐, 해봐.
구검제, 구검제, 구검제.
아, 까비 까비 잘 봤어, 잘 봤어.
아, 검제 움직임이 너무 귀여운데? 땅에 붙어있네.
아, 근데 얘 사이드 존나 힘드네. 황신 봐야 돼, 황신 봐야 돼.
누가 이제?
황신 봐야 돼, 황신 봐야 돼. 아니, 황신 봐야 돼.
키퍼 키퍼 키퍼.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야, 좋아. 야, 그냥 넘어져 있어. 계속 일어나지 마.
삼 분? 이 분 남았는데.
이제 몇인 거야?
야.
조식의 기준으로.
이제 뭐 삼 분 남았다.
어? 코너킥. 김재건 몇 분 남았어?
아, 여기 아 일단 엠브이피 김정우야.
이 분 남았어.
아, 원래 좀 힘이 좀 좋아.
이 분 남았어.
모르겠어. 나, 나, 그냥. 아, 나 진짜 어디가 우승할래나 이거?
야, 야, 됐으면 레디.
어, 안 웃어. 야, 안 웃어. 내 보임 주고네. 아니, 아, 저 나왔어.
아, 넘으면 돼, 넘으면 돼. 이거, 이거 넘으면, 이거 넘으면.
와, 가자!
어, 등 트래핑 뭐야 저거?
일단 그, 야, 김정우.
정말 끝까지 해봐.
챙겨 왜 이렇게 열심히 안 뛰냐?
어이, 재민이 가지.
공간이 쏠.
아, 근데 진짜 김정우 선수 괜찮네.
저기 오른쪽.
오.
야, 저기 오른쪽. 야, 반대, 반대. 어이.
옵션 아니야?
김정우 보여줘.
정말 너가 해봐. 야, 해트트릭이야. 야, 가봐. 야, 야, 가보자.
어?
몇 개, 몇 개.
오케이, 잘했어.
아이,
나이스.
아, 천천히 가, 천천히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잘하네 김정우 진짜.
야, 김정은.
근데 내가 봤을 때
야, 천천히 해, 천천히.
야, 민준아.
야, 그냥 차지 마 그냥.
우리 경기할 때도 엠브이피 하면 찍, 아, 엠브이피 찍으러 와.
야, 검정. 그 등져 빨리.
내가 될 거니까. 아.
또 지랄났네. 자기가 엠브이피 됐네.
나 풀백 최초로 엠브이피 받는 거 보여줄게.
개구리 금지.
어?
징, 징, 징.
왼발.
와, 근데 오늘 근데 체력이 진짜 컨디션 개나자 이거.
이 점대. 오케이, 수비 복귀 좋아, 복귀 좋아.
박재웅 봐라.
여기서 수비 하나 제대로 하면.
나이스!
야이.
패스를 해주지. 김정우 또 보여줘?
아, 새끼들.
차 버려 그냥 차 그냥 차.
야, 니가 해봐. 야, 사이드로 그냥 시간 걸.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병신아!
패스, 패스.
하얗다 하얗다 해서 너 지금 진짜 지가 백인인 줄 아나.
파울해야 돼, 파울해야 돼 이거.
어, 어.
아니야, 내가 이거 막았어.
아니야, 아니야.
막았어.
어.
야, 박현정은.
야, 야, 이십 분이다, 이십 분.
아니 아니 아니.
야, 이하진.
찐막공이다, 찐막공. 엊그 근데 아니, 어, 새끼 박아 그냥.
어이, 패스 좋다. 제 칠 번이 누군데?
사이드로 그냥 도망가.
걔 걔야 명고?
사이드로 도망가.
어. 걔 생. 아, 노파울이야 노파울.
어.
끝났다. 오케이, 나이스.
파울이라는데
오케이, 야, 엠브이피.
이거 안 끄고 그냥
어.
뭐야?
아니라고 여기? 야, 김정우! 야, 애들 좀 빠지면 찍자.
엠브이피 먹었다 나이스.
아, 병신아. 카메라 켜져 있어.
아, 켜져 있어?
어. 아야, 뭐 준비해놓은 멘트 있어?
없긴 해. 엠브이피 할 줄 몰랐어.
아, 약간. 자, 내가 지, 지금 만들어놨는데. 어, 엠브이피 인터뷰 중입니다. 보세요.
아, 그래요?
아, 아, 엠브이피 인터뷰 중입니다.
겁나 좋지. 두 골 넣었는데.
아, 아, 그럼, 그럼 전데?
엠브이피 인터뷰 중입니다. 아, 엠브이피 인터뷰 중입니다.
아, 저, 저 아니에요.
야, 근데 마지막에 반칙이야.
그냥 길게 안 해도 돼. 한 두, 두 개 정도만.
오케이, 잠시만.
근데 왜 안 보냐, 이야.
어이씨, 잠깐만.
아니 그냥 형식 형식 말고 그냥 네가 하고 싶은 질문하면 되지. 경기에 대한 질문하는 거 아니야?
아, 기억이 안 나.
아야, 그냥 내가 할게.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아, 이미 켜놨어.
시작한다. 질문 두 개 할게. 질문 두 개. 일단 오늘 엠브이피를 받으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제가 사실 이 경기 시작 전에 꼭 엠브이피를 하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 경기장에 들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자신을 믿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 경기가 마무리됐나?
물 넣으세요.
육 반에? 육 반이 이제 경, 경기가 마무리돼가지고 거의 이 승, 아, 이 승 일 무 이 패라는 성적을 거두었는데 팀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우리 팀 사실 조금 부족한 면도 있었고 잘한 면도 있었는데 오늘은 사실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운다, 운다.
다음에 또 굉장히 잘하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